다시 돌아온 12월 올영세일 골드 올리브 등급이 써본 것들 중에서 꼭 사야 할 것들 알려드릴게요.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립 포션 슈가 글레이즈인데요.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촉촉 립 맛집인 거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틴트인데도 글로스처럼 시럽광이 감도는 제형인데 끈적임 없이 진짜 얇고 가볍게 발립니다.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맑고 투명한 광이 올라와요. 라이트 컬러가 진짜 잘 나온 제품이라 봄 라이트는 2호 로즈볼, 여름 라이트는 3호 바비볼 추천드려요. 다음은 토르홉 카모스블랙소금거품클렌저 올리브영 1위도 한 제품으로 피지 관리에 특화된 저자극 약산성 소금 클렌저인데요. 소금과 숯이 섞여 이렇게 까맣고요. 이렇게 거품을 내서 써주면 소금이 모공 속 피지와 블랙헤드를 흡착해줘서 피부결이 진짜 매끈해지고 모공이 개운해지는 느낌? 겨울철에도 각질 부각 없이 메이크업 진짜 잘 먹어요. 지금 올영 단독 기획 세트로 구매 가능하니 피지 고민인 분들은 한번 꼭 써보세요. 베이스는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 밤인데요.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라 고체 형태의 밤 쿠션이에요. 광이 피부에 싹 코팅된 듯한 표현이 되면서 적당한 두께감으로 올라가고요. 시간이 지나서 무너지면 더 광광광광해지기 때문에 추운 겨울철에 완전 찰떡인 촉촉 쿠션입니다. 19호는 1호, 21호는 2호, 22호는 3호 써보세요. 블러셔는 어바웃톤 플러피 웨어 블러셔인데요. 다른 파우더 형태의 블러셔들에 비해 너무 건조하거나 파우더리하지 않아서 볼에 발랐을 때 들뜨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미듯이 발립니다. 적당히 포실해서 베이스 위에 반죽되듯 뭉치지도 않는 제형이에요. 겨울에 차분한 느낌 내고 싶은 봄웜이라면 2호 베시풀 핑크, 추운 날씨에 맞춰 쿨쿨한 무드 내고 싶은 여름 라이트에게는 6호 무드 라벤더 추천해요. 마지막으로는 컬러그램 눈토리얼 아이 팔레트. 요즘은 싱글 섀도우도 많이 나오는데 전반적인 컬러 구성은 확실히 12구 팔레트가 더 편하더라고요. 동그라미랑 하트로 되어 있는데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에도 좋아요. 호수에 따라 펄 구성이나 제형이 조금씩 다른데 웜 톤의 기본 음영을 원하시면 7호 누드 더하기 기근 사랑, 쿨 톤이 화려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으면 3호 핑크 더하기 라벤더는 사랑 이렇게 추천드려요. 오늘 추천드린 제품들 오프라인에서 보면 꼭 테스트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추천하시는 제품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